오팔육 종족 망국시대라고 제가 제목을, 첫 번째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자, 지금 오십 대나 육십 대에 있죠. 팔십 년대 학생운동권이었고요. 육십 년대 출생했는데요. 어, 팔십 년대, 그것도 팔십, 그 대학교 때 대학생들의 운동권이 어, 기승을 부리기 시작한 것이 한 팔십이 년도, 팔십삼 년도 이때부터 기승을 부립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몇몇 소수의 사람들이 학생운동을 했고, 어, 칠십 년대만 하더라도 뭐 김일성을 뭐, 어, 추종한다든가 그런 빨갱이 학생들은 있다 하더라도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않았죠. 그런데 팔십이 년도 정도부터, 어, 이 학생운동권이 그 김일성 주체 사상을 본격적으로 받아들이죠. 노골적으로. 그래서 이 팔십 년대 학생운동권 전체, 전체가 이 김일성을 추종하는 종북 운동을 한 자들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뭐 오팔육 세대라고 하는데 요즘 하도 종족주의가 유행하다 보니까 오팔육 종족 이놈들이 있는 한 대한민국은 망국시대가 계속될 거다 이렇게 한 겁니다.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오팔육 종족 망국시대에 해당하는 자들이 누구냐? 예, 이 문재인, 이해찬, 문희상, 임종석, 조국, 양정철, 정동영, 예, 손학규, 조원진, 황교안, 원희룡, 노영민, 김성태, 박지원, 김무성, 유승민, 홍준표, 박영선, 이인영, 안민석 뭐 이렇게 되겠죠. 어, 이 중에서, 어, 조, 임종석, 조국, 이인영, 안민석 얘네는 오십 대인데 얘네들이야말로 아, 그 학생운동권에서도 아주 극렬 학생운동권이죠. 얘네가. 얘네들 뒤에 이제 육십 대에 있는 문재인, 이해찬, 에, 뭐 조원진, 에, 뭐 원, 원희룡, 노영민, 김성태, 유승민 이런 애들은, 어, 그 오, 운동권, 이 운동권에 부역하는 애들로 보면 되겠죠. 워낙 이 좌파 운동권, 이 오팔육 운동권이 기승을 부리니까 그 세력에 기가 죽어서 눈치 보는 자들이, 에, 육십 대, 예, 칠십 대 이 정치 이 쓰레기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얘네들이 있는 한 대한민국은 망국시대로 계속할 거다. 그 얘네들이 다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사라져야 대한민국의 희망이 솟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 자들의 특징은 뭐냐면 이 오팔육 종족의 특징은 꼰대 문화가 있습니다. 어, 작년에 뭐 조원진 같은 경우는 어, 애국당에 반대되는 의견을 제시했다고 어, 나가! 그랬죠. 나가. 나가! 나가. 예. 대화 토론 필요 없어. 나가! 나가. 나가라고 했었죠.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어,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시도당 위원장들을 내일 임명하기 위해서 하루 전날 당원 당규를 바꾸는 가장 비민주적인 짓을 하죠. 우리가 가까이 해봤던 건 그겁니다. 그리고 이 오팔육 종족의 꼰대 문화의 특징 중 제일 첫 번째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가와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 거짓 선동을 버젓이 합니다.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거짓 선동을 해. 이 자들은 목표 달성하는 것에 희열을 느낍니다. 자기들이 거짓 선동한 거에 대해서는 예, 아무런 가책이 없어요. 목표 달성만 하면 되는 거. 그게 아주 뻔뻔하고 가증스럽습니다. 뭐 문재인, 이해찬 또는 임종석 이 주사파들의 거짓말, 거짓 선동은 우린 너무나 잘 아는 거고요. 거기다 뭐 홍준표도 예, 거짓말 능사로 하죠. 조원진 같은 경우도 어, 뭐 맨날 박근혜 대통령님이 어, 뭐 애국당을 지지한다고 했다 이런 아주 뻔한 거짓말을 하죠. 그리고 뭐 미국의 국회의원을 만났다, 만나지도 않았으면서 만났다 뭐 이런 어, 그 거짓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미국 뭐 정치계 인사들이랑 늘 어, 뭐 서신을 주고받는다. 그런 이상한 말들. 그게 지금 에, 미국의 정치하는 인사들과 서신을 주고받는 게 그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님을 하루빨리 감옥에서 석방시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탄핵 부역자들을 고발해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해야 되는데 헌법재판소 여덟 명 고발 안 하고 있죠. 그런 거 안 해요. 그러니까 정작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을 위한다고 하면서 그런 거는 안 하고 있다. 그리고 이 오팔육 종족 꼰대의 두 번째 특징은 조선스러워요. 감히 내가 누군데, 감히 뭐 이런 말.
어, 이해찬이가 지난번에 감히 탄핵당한 세력이 뭐 이런 말을 하죠. 예, 감히, 예. 감히 탄핵당한 세력이 그러면서 황교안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감히 이런 거. 굉장히 조선스러워요. 옛날 조선시대에 한자리 해먹던 그 아전 나부랭이가 다시 부활해서 이해찬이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감히 이런 거. 그리고 오늘 또 민주당이 또 꼰대 문화, 예, 꼰대 문화의 특징 이런 거 했죠. 박수 안 쳤다고. 예, 황교안 어, 한국당 당대표가 어저께 문재인의 팔 일오 경축사 읽어내릴 때 에, 박수 안 쳤다. <laughs> 황교안 당대표가 문재인 경축사 할 때 박수 안 쳤다고. 에, 무례하다. 에, 무례하다. 아주 그, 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이 민주당 떨거지들이 예의는 더럽게도 차려요. 뭐 하기사 얘들이 종북하는 애들이니까. 북한의 김정은도 어, 그 자기가 연설하는데 박수 설렁설렁 쳤다고 그 현 무슨 무슨 그, 어, 에, 장군, 에, 기관총으로, 아, 날려버서 죽여버렸죠. 북한 김정은도 무례하다고, 예의가 없다고, 싸가지가 없다고. 이 공산당 이 물 먹은 애들이, 이 좌파 애들이 보면요, 거짓말 밥 먹듯이 하면서 예의 더럽게 찾아. <laughs> 박수 안 쳤다고. 야, 그런데 이, 이 이놈들은 말이죠. 예전에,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연설하실 때 박수 안 친 놈들이에요. 자, 박그 이천십육 년 유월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국회에 가셔서 연설을 하셨는데 박수 한 번도 안 친 놈이 우상호, 김종인, 이런 놈들이 한 번도 안 쳤어요. 그 지들도 상대방이 싫으면 박수 한 번도 안, 안 쳐놓고서, 어, 남이 박수 안 치면 무례하다, 그리고 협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지들이 하면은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아주 똑같아. 이게 오팔육 이 종족들의 꼰대 문화 중에 하나가 내로남불 이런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가소로운 일 이런 거. 어, 저 민주당의 김민석이가 어, 일본 기자들 모아가지고 뭐 얘기하면서, 예, 뭐 질문을 이런 거 저런 거 하니까 가소로운 이런 말 하죠. 또 내가 누군 줄 알아 이런 거 꼰대 문화 있어요. 그 옛날에 그 민주당의 김현이라고 하는 국회의원이 내가 누군 줄 알아? 예, 그랬죠. 그, 어, 어, 대리운전기사한테 말이죠. 빨리빨리 안 온다고, 말 제대로 안 듣는다고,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예, 나 국회의원이야. 국회의원. 예, 그랬죠. 이게 오팔육 세대의 꼰대 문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오팔육 종족 이 망국시대인데, 예, 요거 오팔육 종족 망국 요거 얘기하고 어저께 문재인이가 팔일오 어, 경축사, 그거 비판하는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오팔육 종족들은요, 얘네들은 좋아하는 게 세습제를 좋아합니다. 자기네들이 민주화 운동했다는데 가장 비민주적인 애들이 이 오팔육 종족들입니다. 얘네들은 민노총 같은 경우는 이 오팔육 세력 세대들이 많아요. 오십 대. 얘네들이 이제 민노총에서 퇴직하면서 자기 일자리, 연봉 일억대는 일자리, 자기 아들이나 하여간 자녀들에게 세습하죠. 예, 세습제 더럽게 좋아합니다. 북한 김정은 세습하는 것처럼 대형교회 목사들도 세습제 되게 좋아하죠. 정치 국회의원, 정치 국회의원들, 이자들이 내각제 하려는 것이 결국은 정치 권력 세습하려는 거죠. 자기 자녀들에게 국회의원 자리 물려주고자 하는 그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자, 법관 자녀를 세습하려고 하는 것이 오팔육 이 종족들인데요. 특히 이 조국의 사법개혁에 보면은, 어, 사법고시를 패스하지 않아도, 어, 법관에 임명될 수 있게 만든다. 이게 이제 조국의 에, 사법개혁인데 결국 이것도 법관 자녀의 세습제로 가는 거죠. 어, 불법 탄핵, 불법 감금 이런 거 한 거 아주 에, 대한민국 헌법을 우습게 여기고 법률 위반을 에, 그냥 에, 아무렇지도 않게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이 종족들이 오팔육 종족이다. 얘네들은 자기 자식은 돼도 남의 자식은 안 되게 하는 애들이죠.
자기 자식은 특목고를 가게끔 하고 남의 자식들은 특목고 못 가게 막아요. 그래서 자기 자식들은 에, 부와 출세의 사다리를 타고 이미 올라갔다고 생각하니까 그 뒤에 따라오는, 아, 사다리를 기어 올라오려는, 에, 남의 자식들은 못 올라오게 사닥다리를 전부 부숴버리는 애들이 이 오팔육 종족 얘네들의 에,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얘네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덕적 권위란 말을 더럽게도 좋아합니다. 아, 이 공직 세습이 왜 나쁘냐면요. 어, 무슨, 그러니까 민노총 일자리 세습이라든가 대형교회 목사 세습이라든가, 아, 국회의원 세습이나 법관 세습 이런 것들이 왜 세습이 나쁘냐면은 이런 것들은 공직이지 않습니까? 어, 공직을 사유화하는 것은 범죄죠. 이 공직은 국민 세금으로 돈을 받아서 먹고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 세금은 국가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국민 세금을 사유화하는 것은 범죄입니다. 국민 세금을 개인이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은 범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공직을 세습하는 것은 가장 타락한 거고 가장 악랄한 범죄입니다. 아, 하지만 개인 재산을 자기 자녀에게 에, 물려주는 것은 이것은 법적으로 다 허락이 돼 있는 합법적인 거고 그거는 개인 사유권 보장이라는 측면에서 허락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 재산은 자기가 땀 흘려서 벌은 거란 말이에요. 남을 등쳐서 벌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개인 재산과 국가의 공공재산하고는 엄격하게 다른 잣대가, 어, 주어지는 겁니다. 지금이 왕들이 통치하는 조선시대라면은 모든 국가를 임금이 다 사유화하겠죠. 거의 대부분을. 지금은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공직은 절대 세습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 개인 재산은, 에, 개인 그 법으로, 어, 다 보호를 받는 거죠. 그런데 지금 오팔육 종족 얘네들이 하는 짓 보면은 공직을 자기의 개인 것처럼 사유화하려고 하는 게 아주 악랄한 범죄를 마음껏 저지른다는 거죠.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불법 탄핵시킨 것은 바로 그러한 표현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족 망국 시대에 이 오팔육 종족들은 한국 사회 전체 부분을 민주화시킨 종족입니다. 여기서 민주화는 좋은 의미가 아니라 한국 사회 전 부분을 타락시킨 종족, 한국 사회 전 부분을 악성화시킨 이런 의미에서 민주화시킨 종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민주화라는 말처럼 나쁜 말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오팔육 종족들이 민주화를 시키면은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 탄핵시키는 짓을 버젓이 하죠. 예, 그런 것들. 자, 아이엠에프, 어, 자, 이 오팔육 종족 망국 시대라고 제가 이름 붙였는데, 예, 사실은 이 오팔육 세대에 대해서 비판적인 책이 있습니다. 이 불평등의 세대라는 이철승 씨가 쓴 책인데요. 대한민국 사회를 가장 불평등하게 만드는 게 이 불평등 세대, 오팔육 세대라고 책에서 썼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 세대들은 아이엠에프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 외환위기 때 생존을 운 좋게도 한 세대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오팔육 세대가 한 서른 몇 살쯤 됐을 때 아직 무슨 과장이나 대리 뭐, 뭐 그 정도 달았을 때 아이엠에프 위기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회사에서 강퇴, 강제 퇴직을 많이 시켰는데 대개 이 오팔육 세대 위에 있는 사람들, 사십 대나 오십 대가 많이 직장에서 잘려나갔다는 거죠. 그 덕분에 이 오팔육 세대들이 자기 위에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상당히 오랫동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에 덕을 본 세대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자들은 자기가 낸 연금액보다 더 많은 과도한 혜택을 누리는 종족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기득권을 점령한 종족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한국형 위계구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꼰대 문화죠. 감히 네가 말이야, 어, 어린 놈이 말이지, 뭐 이런 거, 이런 거 할 때 지금 상층을 다 장악하고 있어요. 아까 보셨던 이해찬, 뭐 김무성, 유승민, 에, 뭐 박지원 이런 자들이 지금 에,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의 상층을 다 쥐고 흔들고 있다.
그래서 청년과 여성들의 상승 통로를 막고 있어서 이 청년들이 지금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팔육 세대들이 자기가 어, 물러나면서 그 세, 세습을 하다, 하다 보니까 남아있는 일자리가 부족해지죠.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 들어갈 일자리가 부족해가지고 굉장히 취직하는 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오팔육 세대, 이 오팔육 종족 때문에 대한민국의 사회 불평등이 지금 굉장히 심화되고 있다. 이런 책, 이런 얘기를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